안녕하세요. 클래식 화성학 기초편 6번째 시간입니다. 자, 지난 시간에 주삼화음 1전위, 2전위까지 포함해서 문제를 한번 풀어봤습니다. 그래서 베이스 문제는 이제 어떻게 푸는가, 뭘 중요하게 봐야 되는가 조금 아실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오늘은 섹션 5 부삼화음 파트에 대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부삼화음은 secondary triad라고 불러요. 그래서 primary triad라고 불렀던 주삼화음 외의 모든 triad 코드를 말합니다. 그래서 2, 3, 6, 7이 부삼화음이에요. Secondary란 표현은 가끔 auxiliary라는 표현으로 대체됩니다. 이 auxiliary 할 때 aux, 얘가 우리가 블루투스 스피커에 라인 꼽아서 뭐 내 핸드폰 소리라던가 내 mp3 플레이어의 소리를 들을 수 있는 aux 라인이 그 aux예요. 추가로 주어진다는 얘기죠. 추가 입력. 그러면 왜 부삼화음을 주삼화음에 추가로 주는 화음으로 쓸 것이냐, 이게 이제 중요해요. 이게 클래식 화성학이 다른 실용화성학과 다른 이론적 바탕이라면, 클래식 화성학은 화성학이 갖고 있는, 화성들이 가지고 있는 캐릭터, function 이런 거에 되게 많이 집중을 해요. 그래서 최근에도 클래식 화성학 너무 어려워요. 고급 화성학 파트 들어가니까 뭐 아무것도 모르겠어요 라고 답글을 주신 분이 있는데, 초급 파트에 있는 것들을 기억하셔야 그 function을 이용해서 고급 화성학 파트를 이어가요. 그래서 지금 이 파트가 조금 헷갈리시면 고급 화성학 파트는 얘를 기반으로 하기 때문에 아마 그런 부분들이 잘 이해 안 되실 수 있어요. 그래서 조금 어려우시더라도 클래식 화성학이 얘기하는 건 화음 개개별, 이들이 어떤 기능을 갖고 있고 어떤 성격을 갖고 있는지를 조금 더 설명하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 한번 내가 몰랐던 부분들을 좀 더 공부해 본다 라고 생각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부삼화음 대체 어떤 기능인가? 주삼화음의 대리 기능이에요. 부삼화음의 대리 기능을 설명합니다. 그러니까 부삼화음이 가지고 있는 대리 기능이에요. 뭘 대리하냐? 주삼화음 대리한다는 거예요. 부삼화음은 독자적인 기능을 갖지 못하므로 주삼화음의 대리 기능으로 화음 진행에 포함되게 된다 라고 써 있습니다. 부삼화음이 가진 첫 번째 중요한 규칙 혹은 캐릭터, 주삼화음을 대리하는 기능이에요. 여기 보시면 1도 옆에 6도, 4도 옆에 2도, 5도 옆에 3도가 써있죠. 딱 보셔도 아시겠지만 아, 6도는 1도의 대리화음 기능을 한다 라고 제가 써놨죠. 얘를 보시면 6도가 1도의 대리화음 기능을 하는구나. 그러면 2도는 4도를 대리하고 3도는 5도를 대리하는구나. 보이시죠? 왜 대리할 수 있을까요? 1도에서 가장 중요한 건 근음, 그 다음 3음, 가장 안 중요한 5음 이렇게 있습니다. 그런데 6도는 그 1도의 근음과 3음을 포함하고 있죠.
이래서 대리 기능을 할 수 있는 거예요. 이 대리 기능이라는 건 어떤 얘기냐면 1도를 써야 되는 자리에 6도를 써도 아무 문제가 없다는 얘기예요. 얘는 어떤 걸로 이어지냐? 종지 형태입니다. 1에 4, 6, 5도, 1도. 그런데 여기에서 1도 안 쓰고 6도를 쓰면 어떤 일이 벌어지죠? 1에 4, 6, 5도, 6도. 기능상 문제 없는 거예요. 1도를 써야 되는 자리에 6도를 쓴 건 1도의 기능을 할 수 있는 대리 코드를 사용한 거예요. 이 대리 코드를 사용함으로 해서 기존에 우리가 알고 있던 사운드랑은 다른 사운드가 만들어지죠. 이 사운드의 이름이 위종지예요. 이렇게 정해져 있는 겁니다. 결코 와, 지금 이게 뭔가 새로운 사운드를 만든 거야, 엄청난 이론이야, 이게 아니에요. 5도 1도 쓸 자리에 1도의 대리코드인 6도를 쓰면 이런 소리 만들어진다. 이 소리의 이름이 위종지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4도 2도를 보면 보통 우리가 알고 있는 function은 1도, 4도, 5도에서 끝납니다. Tonic function, subdominant인데 5도 앞에 온다고 해서 5도 전에 온다라고 해서 predominant라고 불러요. 그래서 subdominant는 그 scale degree name, predominant는 functional name입니다. 그래서 보통은 이제 predominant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Predominant, dominant. 딱 이 세 가지 기능밖에 없어요, 화성은. Predominant, 4도, 5도, 1도 하면 종지감이 만들어지는 거예요. 4도, 5도, 1도. 그런데 이 4도 대신 2도를 써도 얼마든지 종지형이 만들어지죠. 이게 실용음악에서 말하는 2, 5, 1이에요. 그래서 혹시 작곡가 학생들이 처음에 학교에 들어와서 학교에서 변주곡 써라, 가곡 써라, 조금 더 클래시컬한 소품곡들을 써보라고 했을 때 2, 5, 1 진행을 쓰게 되면 사운드가 자꾸 실용음악적으로 나요. 왜냐면 원래 클래식은 주삼화음을 기반으로 해서 점점 점점 화성들이 발전해왔기 때문에 좀 초창기 시절 모차르트나 베토벤의 사운드를 내보고 싶으시다. 그러면 주삼화음을 기반으로 해서 아주 조금의 부삼화음을 섞어 쓰시는 게 좋아요. 2, 5, 1은 실용음악에서 아예 하나의 정형화되어 있는 패턴을 만듭니다. 2, 5, 1, 2, 5, 1. 물론 제가 지금 텐션을 섞어서 썼지만 이 진행이 그냥 2, 5, 1이에요. 실용음악에서 제일 강조하는 진행입니다. 뭘 말하는 거죠? Predominant, dominant, tonic function을 말하는 거예요. 주삼화음의 기능. 근데 왜 4도가 아니라 2도냐? 4도의 대리 코드를 쓴 겁니다. 어떤 개념인지는 아시겠죠? 그래서 대리하고 싶은 코드의 3도 아래의 코드를 선택하면 대리화성을 선택할 수 있고, 실용음악으로 가게 되면, 실용화성학 혹은 재즈 화성학으로 가게 되면 클래식에서는 두 개의 음을 포함하고 있으니까 대리코드지만 실용음악에서는 한 개의 음만 포함해도 대리코드, 혹은 얘가 쓸 수 있는 텐션만 포함해도 대리코드 라고 이론을 확장시켜요. 그렇게 되면 도미솔의 대리코드로 B flat major 7도 쓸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이런 진행이 있었다. 멜로디가 도에 있다. 그러면 도를 텐션으로 포함하는 화성도 쓸 수 있다 라고 해서 이렇게 B flat major 7, 9도 C의 대리 코드를 쓸 수 있어요. 이렇게 확장돼 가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잘 알고 계셔야 됩니다. 대리의 기능을 한다. 오늘 내용 중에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그래서 기억해 주시면 되고요. 자, 그런 화성들, 그러면 부삼화음만 따로 쓸 수 없다라는 게 분명하니까 어떻게 써야 되냐? 주삼화음과의 연속 사용. 주삼화음과 연속 사용할 때 가장 빈번하게 등장하는 몇 가지의 진행들을 가지고 연속 사용을 어떻게 할 것인가, 어떻게 해야 효과적인 연결을 할 수 있을 것인가를 얘기해요. 자, 약진행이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화성 진행감이 약하다라는 얘기예요. 어떤 얘기냐? 3도 상행 하행하는 화음이 진행됐을 때 약진행이라는 표현을 씁니다. 얘 이름이 왜 약진행일까요? 3도 하행 진행을 만들어 보면 1도, 6도, 4도, 2도, 7도 혹은 그냥 바로 5도 이렇게 됩니다. 1도, 6도, 4도, 2도, 7도, 5도. 이게 왜 약진행이냐? 주삼화음 그거의 대리코드, 주삼화음 그거의 대리코드, 이렇게 등장하죠. 그러다 보니까 성격 강한 놈 먼저 나오고 걔를 대리할 수 있는 부수적인 애 나오니까 아무래도 세고 약하고 세고 약하고 약진행이 만들어지겠죠. 상향 진행도 1도, 3도, 5도, 여기 7도에 가로 있습니다. 7도는 잘 생략한다라고 해서 가로를 붙여놓은 거예요. 근데 3도씩만 진행해 보면 이런 진행이 만들어진다. 그런데 여기 보면 하행은 효과적이다. 상행은 화성 진행감이 부족하다라고 써있죠. 상행은 왜 화성 진행감이 부족하냐? 일단 주화음이 나오고 그거에 대한 부속이 나오면 그래도 세고 강하고, 강하고 약하고 강하고 약하고 이렇게 가겠죠. 그런데 상행이 만들어지면 얘가 주삼화음이고 얘가 부화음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얘를 대리하는 애가 얘인데 얘가 먼저 나오겠죠. 그러니까 약하고 강하고 약하고 강하고 이렇게 가게 되겠죠. 어떻게 주삼화음과 매칭해서 쓸 것인가, 이 부분이 이제 subsection 2부터 나오는 부분입니다. 자, 위쪽에서 하나 설명 안 드린 게 있는데 이런 대리 역할을 하기 때문에 부삼화음에서는 3음 중복을 권장해요. 왜? 1도에서 가장 중요한 음은 근음인데 6도가 대리 코드로 쓰였을 때 6도의 3음이 그 주화음의 근음이니까 이렇게 해야 좋은 소리, 균형감 있는 소리, 앞뒤 문맥상 어울리는 소리가 난다. 여기서 다시 한번 강조드리지만 이 차트만 보시고 아, 메이저 화성일 때 3음을 중복하지 않고 마이너 화성일 땐 3음을 중복하는구나, 이렇게 알고 계시면 안 돼요. 주삼화음일 땐 3음을 중복하지 않고 부삼화음일 땐 3음을 중복합니다. 그게 메이저 음악에서는 주삼화음이 메이저, 부삼화음이 마이너의 형태로 나타나지만 마이너 음악에서는 주삼화음이 마이너, 부삼화음이 메이저로 나타나요. 이게 헷갈리시지 않으면 됩니다. 저도 화성학을 처음에 그냥 이렇게 배웠을 때 이게 헷갈려가지고 아, 메이저는 3음 중복 안 되고 마이너는 3음 중복 되는구나, 이렇게 기억해서 뒤에 가서 좀 많이 헷갈렸었어요. 그 부분 다시 한번 강조드리고요. 약진행입니다. 왜 3도 진행하면 약진행이 되는지 대충 아시겠죠? 효과적인 연결이라는 건 뭐냐? 여기서도 하나만 알고 계시면 됩니다. 5도권의 기초를 둔 연결. Circle of Fifths예요. C, G, D, A 이런 식으로 5도씩 위로 올라가는 걸 Circle of Fifths라고 했죠. 그 진행대로 움직이면 된다라는 거예요. 근데 어떻게 기억하시면 되냐? 베이스가 무조건 완전 4도 위로 상행이라고 기억하시면 돼요. 완전 5도 하행도 있지만 상행으로 기억하시는 게 편합니다. 메이저 코드다 라고 하면 C, 완전 4도 상행 F, 그 다음에 완전 4도는 아니지만 4도 상행 B, 그 다음 4도 상행 E, 4도 상행 A, D, 그리고 G, 다시 C로 돌아오죠. 이게 5도권의 기초를 둔 연결이에요. 얘를 화성으로 연결시켜 보면 C 등장합니다. 4도로 올라가 볼게요. 4도, 또 4도로 올라가면 B, 다시 4도 올라가면 3도, 3도 다시 4도 올라가면 6도, 다시 올라가면 2도, 그 다음에 5도. 그러면 1, 4, 5도 사이에 3도도 있고 6도도 있고 2도도 있고 7도도 있고 진행들이 추가됐죠. 어떻게 문맥이 형성됐죠? 5도권의 기초를 두고. 이렇게 사용하시면 돼요. 여러분들이 푸는 화성학은 지금 내가 무슨 화성을 쓸 수 있는가 가능성을 체크하는 문제풀이가 아니에요. 음악을 만들어가는 거예요. 그 음악을 만들 때 가장 대표적인 게 이 5도권의 기초를 둔 연결입니다. 이 5도권의 기초로 둔 연결, 대표적인 예제를 보시면 다이너마이트예요. 이거 키가 뭔가요? 샵 4개 붙어 있으니까 C샵 마이너 혹은 E major입니다. C샵 마이너일까요? E major일까요? 얘는 E major예요. 왜냐? 얘가 C샵 마이너 키라면 C샵 마이너 키를 보여주는 function들, 기능 화성학들이 있어야 돼요. 쉽게 말해서 1도, 4도, 5도가 필요합니다. 그런데 그 진행이 없다라는 거예요. 선생님 여기 1도 있고요. 4도 있는데요. 5도 1도가 필요해요. 조성이 형성되려면. 그래서 만약 얘가 C 마이너 곡이다. 그러면 이렇게 <laughs> 진행돼야 됩니다. 근데 그렇지 않죠. 여기 보니까 B7 sus 화성이 있고 E, 5, 1이 정확하게 만들어지죠. 그 앞에 얘는 뭐죠? 얘가 1도, 얘가 5도라면 얘는 2도. 얘가 2도라면 얘는 6도. 6도, 2도, 5도, 1도. 정확하게 5도권 진행에 E major 키를 갖고 있어요.
아주 정직한 진행입니다. 여기에서 대리코드라는 게 뭔지 잠깐 보여드릴게요. 주삼화음만 가지고도 음악은 얼마든지 만들어진다고 했죠. 그게 기본 골격이니까. 5도의 기능이 있습니다. dominant 기능이 있어요. 타닉의 기능이 있습니다. 뭐가 필요하죠? predominant의 기능이 필요하죠. 여기 부3화음 안 쓰고 predominant 기능 할 수 있는 4도를 쓰면 될까요? 안 될까요? 문제 없어요. 화음의 function, 기능상으로는 전혀 문제 없습니다. 4도를 쓴다면 A를 써야 돼요. 부3화음 다 지우고 A, B7, E로만 화성 진행을 만들면 이렇게 돼요. 이게 4도, 5도, 1도 주3화음만 가지고 다이너마이트를 연주한 겁니다. 그러니까 뭔가 조금 아쉽죠. 그러면 어떻게 화성을 변화시켜가면 되냐? predominant의 기능을 대리코드로 바꿔주는 거예요. 4도를 2도로. 그러면 F# 마이너 7이 등장할 수 있겠죠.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아직도 원곡과 느낌이 다르죠. 그럼 아까 말했듯이 5도권 진행 추가하는 거예요. 2 앞에 5도 역할을 할 수 있는 얘를 넣는 겁니다. 그러니까 5도권 진행을 만들 수 있는 6를 넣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6, 2, 5, 1, 6, 2, 5, 1 이런 진행이 만들어집니다. 이게 5도권의 기초를 둔 연결이에요. 어렵지 않죠? 부3화음은 이렇게 주3화음과 블렌딩해서 쓰는데 그때 어떤 진행을 쓰면 좋으냐? 3도 상하행 진행 조금 효과적일 수도 있지만 상행은 화성 진행감이 부족하다. 효과적으로 연결하려면 5도권의 기초를 둔, 그러니까 4도 진행하라는 얘기예요. 3도 진행이 아니라. 그리고 위에서 얘기했던 대리 기능으로서의 연결들 만들어라. 예를 들면 1에 4, 6, 5도, 1도 대리코드. 이런 식으로 function이 명확한, 대리 기능이 명확한 화성들을 사용하고 선율적으로 연결해라. 이건 이제 앞뒤 문맥상 너무 수직적인 화성보다는 수평적인 화성의 관계를 생각하라는 얘기겠죠. 자, 부3화음에 2, 3, 6, 7 있습니다.
가장 빈번히 사용되는 애, 빈번히 사용되는 애, 안 그런 애, 반드시 1전위로만 사용하는 애 설명드릴게요. 일단 tonic, predominant, dominant 이 세 가지가 제일 많이 쓰이니까 predominant의 대리 기능을 할 수 있는 2가 가장 많이 쓰이겠죠. 그래서 2를 많이 쓰게 되면 사운드가 자꾸 실용음악 쪽으로 간다. 베토벤이나 모차르트, 하이든 음악 분석해보면 2, 5, 1 기능 많이 없어요. 아마 화성 분석을 해보시면 아마 그런 것들도 발견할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2는 가장 빈번히 사용되지만 생각보다 정말 기본 위치를 쓰는 경우는 많이 없다라고 생각하셔도 되고요. 그 다음 많이 사용되는 게 아까도 보셨듯이 다이너마이트에서 보셨듯이 2, 5, 1 앞에 5도권의 기초를 둔 연결 하나 만들면 6, 그래서 6, 2, 5, 1 빈번히 사용됩니다. 그리고 나서 3도를 보면 이끈음이 포함되어 있어 경과적으로만 사용된다라고 나와 있어요. 3도 같은 경우는 솔시레에서 이 시가 이끈음입니다. 근데 이끈음이 화성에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다루기가 까다로워요. 왜냐하면 클래식 화성학에서 이끈음은 항상 근음으로 해결이 돼야 됩니다. 그래서 처리하기가 좀 까다로워요. 그래서 이렇게 경과적으로만 사용한다는 얘기는 뭐냐면 이렇게 쓴다는 얘기예요. 이 진행이 지금 얼마나 놀라운 진행이냐면 여러분이 이걸 소프라노 문제로 보시면 도, 시, 라로 소프라노 문제가 주어질 거예요. 그러면 뭘 고민하셔야 되면 얘는 어떤 화성을 원하길래 타닉에서 멜로디가 시작해서 리딩 톤을 거쳐서 타닉으로 안 가고 아래로 하행하고 있나, 이 생각을 해보셔야 돼요. 이거 화성학 문제 푸실 때 1도 쓰시고 5도 쓰시고 4도 쓰시면 안 되는 거예요. 클래식 화성학에서는. 물론 영화음악을 만들 땐 얼마든지 이런 진행 등장할 수 있습니다. 그냥 1도, 4도, 5도, 4도, 6도, 1도, 5도, 4도, 6도 이렇게 계속 진행되는 영화음악들 어디선가 들어보신 것 같죠? 이렇게 뭔가 기능에 포커스를 두지 않고 순간순간 화음의 색채들과 그 무미건조한 연결에만 포커스를 두면 얼마든지 이런 음악도 만들 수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들이 배우시는 화성학은 지금 그 단계가 아니라는 거예요. 철저하게 이 음이 가지고 있는 진행 방향, 이 음이 가진 기능, 그 기능을 충족시키기 위한 움직임들, 이런 것들을 배우시는 겁니다. 그래서 도시라, Tonic, leading tone, 그 다음 음이 의미하는 게 뭔가 한번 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바흐 코랄 푸실 때는 3도는 1도에 연결되는 으로밖에 쓰이지 않아요. 그래서 1도에 1전이 3도 이런 식으로 화성이 이렇게 진행될 때밖에 3도는 거의 쓰이지 않습니다. 자, 7도 같은 경우는 근음이 생략된 5, 7 기능, 이게 무슨 얘기냐면 나중에 7화음 배우시면 솔시레파를 배웁니다. 이때 근음 생략해보면 그냥 시레파가 나오죠. 그래서 7은 나중에 function으로 보면 그냥 dominant function을 해요. 그래서 dominant 7을 배우면 바로 뒤이어서 배우는 게 감칠화음, 반감칠화음입니다. 왜? Dominant function을 하니까. 일단 지금 상태에서 중요한 건 7도를 기본 위치로 쓰게 되면 leading tone이 베이스에 있게 돼요. 그래서 상당히 불안한 소리가 납니다. 그래서 이런 진행은 거의 안 쓰고 항상 1전위를 하셔서 이렇게 쓰시면 돼요. 화성 진행을 만드실 때도 이렇게 진행하는 것보다는 이게 조금 더 안정감이 있죠. 물론 경가적인 화성들을 만드실 때 이런 진행을 만드실 때는 어차피 감칠화음은 전위 형태를 만들어도 화성 가능성이 몇 개 안 돼요. 무슨 얘기냐면 이렇게 만들어진 감칠, 이렇게 만들어진 감칠, 얘는 C# minor diminished 7이고 얘는 E diminished 7이지만 사실 구조는 똑같죠. E diminished 7과 C# diminished 7은 그냥 1전위 형태 차이예요. 그냥 똑같은 구성음을 가진 다른 이름의 코드입니다. 그래서 나중에는 이것조차 이제 따지지 않고 쓰는 경우가 있어요. 하지만 지금 3화음 쓰실 때는 근음이 생략된 5도 7의 기능, dominant의 기능을 강력하게 하기 때문에 반드시 1전위로만 쓰셔야 된다라고 기억해 두시면 됩니다. 자, 부삼화음의 전위 형태는 길게 설명 안 드릴게요. 주삼화음과 똑같습니다. 일단 모든 전위 형태, 1전위가 있다라는 거, 2전위가 있다라는 거 똑같아요. 그런데 뭐가 다르냐? 일단 주삼화음의 대리 기능이 강해지는 1전위가 많이 쓰인다. 왜 대리 기능이 강해지죠?
주3화음에서 제일 중요한 근음, 그 근음이 부3화음에선 3음에 있죠. 그런데 1전위는 그 3음이 베이스에 있게 되죠. 그러니까 강해지겠구나. 그래서 1전위를 많이 쓰겠구나. 2전위도 사용 가능하지만 7도는 1전위 사용만 추천한다 라고 써 있습니다. 2전위도 사용 가능하지만 7도는 1전위 사용만 추천한다. 이 얘기는 뭘까요? 2전위 많이 쓴다, 안 쓴다요? 많이 안 쓴다예요. 왜 그럴까요? 2전위는 반드시 용법에 맞춰서 사용해야 돼요. 그런데 부3화음은 이 용법에 맞춰서 사용하려고 했을 때 맞는 용법이 그렇게 많이 등장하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 종지적인 사륙이 등장할까요? 부3화음에서? 안 만들어져요. 그냥 경과적인 건 한번 쓸 수 있겠지만 이 화성을 기능에 맞춰서 사용한다는 건, 용법에 맞춰서 사용한다는 건 그 화성이 가지고 있는 캐릭터가 이렇게 부각되는 건데, 부3화음은 기본적으로 주3화음의 대리 기능을 하는 친구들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그 기능을 그렇게까지 맞춰서 사용하지 않겠죠. 그래서 사용 가능하다. 하지만 많이 쓰지 않는다. 전위 형태를 사용하실 땐 3음 중복을 다시 한번 추천드립니다. 3음 중복이 자연스럽게 되고 되면 5음 중복은 금지해야겠죠. 5음을 중복까지 하게 되면 근음을 못 쓴다는 얘기니까. 대신 어느 음도 생략 금지. 당연합니다. 이게 모든 게 왜 생기냐면 3음 중복을 하기 때문에 그래요. 3음 중복을 한다라는 전제가 있기 때문에 5음 중복도 하지 못하는 거고 어느 음도 생략하지 못하는 겁니다. 전위 형태는 기본적으로 주3화음의 1전위, 2전위를 기억하시면 됩니다. 대신 1전위를 훨씬 많이 쓴다. 2전위를 쓰려고 할 땐 용법을 생각해라. 대신 그 용법이 안 나오는 게 있는데 그걸 나오게 하려고 머리 쓸 필요 없다. 안 나오는 게 있다. 하지만 가능하다면 용법에 맞게 써라. 막상 써보면 큰 효과 없다는 걸 느낄 거다. 경과적인 용법은 사용해 보실 것을 권하고, 동일 화음 내에서의 사용과 동일 베이스 위에서의 사용은 쉽게 쓰실 수 있을 거예요. 종지적은 나오지 않을 거고 경과적은 나오면 부드러운 화성을 만들 수 있다는 건 분명하지만 앞뒤 문맥상 그 화성이 하나의 흐름으로 강조돼야 되는데 부3화음은 이제 그렇지 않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오늘은 부3화음 파트에 대해서 했습니다. 이제 기초 파트에서 배우는 화성은 다 배우신 거예요. 1도, 2도, 3도, 4도, 5도, 6도, 7도를 다 배우시고 그들의 각각의 전위 형태를 다 배우신 거예요.
이제 여러분들은 고급으로 넘어가기 이전에 더 이상 새로 배우시는 화성은 없어요. 이제 여기서부터 음 하나를 더 쌓아서 기능이 강조되거나 아니면 그 기능끼리 묶어서 어떤 화성을 이름을 붙여줄 것인가. dominant 7 계열 혹은 non dominant 7 계열, dominant 7 사운드가 아닌 계열, 이런 식의 분류들만 있습니다. 클래식 화성학이 어렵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기초 파트에서 오늘이 6번째 수업인데 이 6번째까지의 수업만 잘 이해하셔도 절반은 성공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수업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